이번에 해볼 게임은 나이트 오버로디드고요. 이 갓겜이라고 해서 가져와 봤거든요. 뭔지 모르겠어. 일단 해봅시다. 슬롯 확장이 있어. 아, 이렇게 뭔가 가져가고 싶은 걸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지능 올려주는 게 있고 행운 올려주는 게 있고 힘 올려주는데 공속이 내려가는 게 있고요. 경험치 획득. 경험치 획득 무조건 넣어야지. 그 다음에 음, 방어구. 초반에 좀 좋을 만한 게 힘 십칠인데 음, 이게 모양이 별론데? 못 돌리나? 돌릴 순 없네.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속 내려가는 건 답답할 것 같고 힘 두 개 찍읍시다. 공속 내려가는 대신. 공속은 웬만하면 쓸모가 있으니까. 가죠? 이대로. 오씨 뭐야. 이에스씨 키를 눌러 일시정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플레이어의 세부 스탯과 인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웨이브 원. 어, 브금이 있는데 좀 작은 것 같은데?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아, 오케이. 그, 브로테이토랑 그거랑 똑같네요. 뱀파이어 서바이버즈나? 다만 그래픽이 조금 귀엽다 정도? 아, 공속이 생각보다 많이 답답하구나. 오케이. 스탯이랑 저렇게 있는 게 되게 브로테이토를 생각나게 하는데, 어, 소행성 개수가 뭐지? 일단 능력 강화 이걸 할게요. 이동속도. 이동속도가 약간 답답해서 인벤토리에는 블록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음, 무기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골드를 이용해 상점에서 블록을 구매하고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블록이 나왔는데 골드를 없다면 골드를 소모해 새로 붙이면, 원하는 블록이 나왔는데 골드가 부족하면 잠금 기능. 브로테이토랑 똑같은 느낌인데? 골드가 십 골드 이상 남을 채로 다양한 웨이브를 시작하면 이자를 얻습니다. 이거 그거잖아. 롤토체스잖아. 이자는 현재 골드의 십 퍼센트이며 최대 오십 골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 슬롯 확장권이 있어. 이렇게. 회피, 안경, 연산 속도가 뭐야? 오, 재밌다. 일단 이런 식으로 어, 골드, 골드를 소모해서 살 수도 있구나. 일단 세 개 이렇게 해서 할게요. 이거는 좀 넘기고 이속만 어느 정도 나와도 될 것 같거든? 적들이 아직 그렇게 강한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좀 낮은 공격 속도가 지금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상대가 빠른 게 아니라서 충분히 무빙 할만해. 웨이브 클리어. 연산 속도랑 공격 속도가 뭐가 다른 거지? 일단 공격 속도를 올릴게요. 아, 이거 마법 쪽은 연산 속도를 쓰고 물리 쪽은 공격 속도를 쓰는 것 같은데? 와, 이런 게 있어. 중세 블록시, 중세 모자. 탱킹템은 그다지 필요해 보이지가 않고, 아, 화살이랑 활을 같이 사야 돼. 쌍검. 쌍검 하나 사볼까? 어떻게 사? 아, 구매. 일부 블럭들은 두 개를 합성해서 더 강력한 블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블럭들이 반짝인다면 둘은 서로 합성할 수 있습니다. 합성을 위해선 인벤토리에 장착된 블럭 위로 다른 블럭을 drag and drop해야 합니다. 드래그 중 합성될 블럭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중하세요. 합성된 블럭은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하나 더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죠? 빨 데미지? 굳이 안 사도 될 듯? 오케이, 다음 웹에 갑시다.
아, 이거 웨이브 끝날 때 저 코인? 저게 다 먹어지네요, 어차피. 방관을 가져갈게요. 방관이 좀 유니크해 보여서. 음, 헐. 신랑 베르주 이거 못 참는데요? 얼마 있어, 돈? 야, 확장권이 저렇게 비싸? 이걸 씁시다. 이거 판매해, 그냥. 어, 팔아버려. 오케이, 이걸로 갈게요. 이거 좋아 보여서. 중세? 칼날이 태그고 중세라는 태그가 따로 있나봐. 일단 이렇게 합시다. 재밌다, 이거. 백팩 히어로즈 시스템이랑 브로테이터랑 합쳐놨네? 오, 좋아, 이거. 스무 마리를 잡아야겠죠? 웨이브 클리어. 폭발 관련은 필요가 없고, 오, 행운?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음, 경험치 획득량 좋다. 이런 거 올리자. 음, 취약 이런 거 있고, 세일? 오, 투척무기 관련된 거고. 내가 원하는 그런 게 딱히 없는데? 새로 고침. 어, 단도가 좀 싸네? 조합법. 뭐야, 안 보이네? 내가 해그만 조합법만 보이나봐. 힘의 행운? 포크도 하나 살까?
어렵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어, 약간의 퍼즐 요소? 좋아요. 자, 또 퍼즐 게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뭐야? 보스 같은 건가 봐. 아니네. 그냥 잡몹인데 좀 센 잡몹이네. 몹들이 좀 세졌어요, 이제. 저기 맞을 때 멈추는데? 얘 특성인가 봐. 으악. 웨이브 클리어. 오, 잠깐만. 음, 골드를 현재 웨이브 곱하기 백만큼 획득한다고? 골드를 좀 획득해볼까? 아, 한번 돌려보자. 어, 유령? 음, 유령이 좋아 보인다? 오, 냉동 참치. 허리. 오, 이거 사면은 그거 할 수 있나봐. 합쳐. 오, 합쳐. 오! 간장막이야. 공격 적중시. 아, 상점에서 구매 불가야. 이렇게만 얻을 수 있나봐요. 이걸 사고, 이걸 놓고, 이거 하나 사자. 골드 획득이랑 획득 범위? 좋아 보여가지고 하나 살게요. 오! 게임 재밌네. 어, 이제 막 탄, 막 이상한 거 던진다. 보고 피해야겠죠?
저걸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 그렇지. 하고 다음으로는 공격 속도 올릴게요. 이 공격 속도 계수가 붙어 있어가지고 공격 속도만큼 데미지가 더 올라가. 얘는 너무 좋은데? 화염 방사기, 집신은 굳이 필요 없어 보이고, 견갑도 솔직히 나중에 팔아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 중세 블럭이 딱히 없기 때문에. 중세 블럭이 없어. 중세 태그가 붙어있는 블럭을 말하는 것 같은데 없습니다, 전. 오, 이거 하나 사놓을까? 사놓자. 안 없어지겠지? 아이템? 없어진다는 얘기 없지 않았나? 아, 얘가 보스네. 체력바 뜨는 거 봐. 잡겠는데 웬만하면. 으악. 야, 체력 회복 수단이 좀 있어야겠는데? 재생이든 뭐 피읍이든? 아, 기본 재생이 있네요? 야, 탄막이 너무 많은데? 아!